안녕하십니까. 감이 아닌 로직, 운이 아닌 트리거, 직장인을 위한 전략적 주식 브리핑, 로트의 주식데스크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반영되기 시작한 흐름에서 가장 강하게 테마를 형성하며 상승을 이루고 있는 지역화폐 관련주들과 그 이유를 분석해보며 과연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곧 고점의 시그널일지 분석해보겠습니다. 우선 지역화폐 관련들의 상승 원인인 국정기조를 살펴보죠. 유월 삼일 조기 대선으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는 인수위 없이 국정을 시작했습니다. 그 빈자리를 채운 첫 인사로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이 국정기획위원장에 임명되며 사실상 이재명 정부의 정책 철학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한주 위원장은 성남시 시절부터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 멘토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무상교복, 청년배당, 산후조리원 등 이재명표 복지의 원형을 함께 설계했고 특히 기본소득과 지역화폐 모델의 핵심 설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행정관료가 아니라 지역화폐의 철학을 가진 정책가입니다. 기본소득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지역화폐와 결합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꾸준히 견지해왔으며 이제 그 철학이 중앙정부 정책으로 반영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경제지표는 악화일로입니다. 올해 한국경제 성장률은 영 퍼센트대에 머물 것으로 보이며 사월 기준 산업생산, 소매 판매, 설비투자 모두 전년 대비 감소하는 트리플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사일 비상경제점검 티에프 회의를 직접 주재하며 추경의 필요성과 효과에 대한 점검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삼십오조 원 규모의 대규모 추경안 마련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핵심은 민생 소비 진작, 특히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살리는 직접 지원 방식입니다. 즉, 지역화폐 플러스 소비 쿠폰 플러스 온누리 상품권 중심의 현금성 소비 확대 정책이 핵심 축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정책 방향은 아직 검토 단계이지만 시장과 수급은 이미 대선 선거 전부터 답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 대장으로 여기는 회사는 코나아이입니다. 코나아이는 국내 최대 지역화폐 플랫폼 기업입니다. 현재 백칠십칠 개 지자체 중 백 곳 이상이 코나아이 플랫폼을 채택하고 있으며 지역화폐가 확대될수록 코나아이의 영업이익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코나아이 대표는 추경 일조 원 규모만 반영돼도 영업이익 일천억 원 이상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논의 중인 기본소득 예산이 십이 점 오조 원이라면 이는 단순한 실적 개선을 넘어 비즈니스 구조 자체의 재평가를 의미합니다. 올해 실적은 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 오백팔십삼억, 영업이익 백이십칠억을 기록, 일 분기 기준 피비알 일 점 팔사 배, 유보율은 이천구백팔십사 퍼센트입니다. 수급 특징은 외국인 더하기 기관 순매수 총 이백억 원 이상 집중 유입되었습니다. 코나아이는 단순한 지역화폐 업체가 아닙니다. 기본소득과 지역화폐를 더하여 디지털 화폐로 이어지는 재명노믹스의 파이프라인 중심에 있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으로 만나볼 회사는 쿠콘입니다. 쿠콘은 금융데이터 에이피아이 연동 분야 국내 일 위 기업입니다. 지역화폐, 앱 내 결제, 인증, 가맹점 조회 등 보이지 않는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코나아이와의 협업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 거래일간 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하였고 코나아이와의 데이터 연동 심화로 정산, 사용 내역, 실시간 조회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은 매출 백칠십삼억, 영업이익 사십사억, 순이익 사십칠억을 기록 중이며 일 분기 기준 피비알 일 점 일육 배, 유보율 이천칠백팔십칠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쿠콘은 단기적으로는 지역화폐 확대 정책의 기술 수혜주이며 중장기적으로는 마이데이터 핀테크, 인프라 확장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삼 등주 성격의 유라클입니다. 유라클은 모바일 플랫폼 전문 기업이자 한국조폐공사와 지역화폐 통합관리 시스템 구축을 완료한 업체입니다. 최근 정부 및 조폐공사와 직접 연계된 사업 경험이 부각되었고 군산시 지역화폐 시스템 운영 성공하였으며 자체 플랫폼 모피어스로 확장성 보유하였습니다. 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으로는 매출 백십육억 원, 영업이익 마이너스 십억을 기록하였고 일 분기 기준 피비알 이 점 일삼 배, 유보율 천이백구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주가 위치입니다. 유라클은 기술 기반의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로 디지털 바우처와 모바일 상품권, 통합관리 시스템 구축 등 지역화폐를 관리 유통하는 백엔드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볼만한 회사는 헥토파이낸셜로 보고 있습니다. 헥토파이낸셜은 조폐공사의 온누리 상품권 결제 수단을 펌뱅킹으로 연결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케이티와 손잡고 간편현금 결제 방식의 지역화폐 운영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최근 일 분기 역대 최대 매출인 사백육십억 원을 기록하며 본업 성장과 함께 지역화폐 입찰 시장 참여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역화폐를 단순한 정책수단이 아닌 기본소득 구현의 토대로 여깁니다. 그 철학과 경험이 정책으로 구체화되고 있는 지금 시장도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코나아이, 쿠콘, 유라클, 그리고 헥토파이낸셜. 이 종목들은 앞으로의 오 년간 디지털 민생경제의 실질적 수혜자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의 위치는 너무 높다라고 평가할 수 있으나 지속되는 기대감으로 상승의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코나아이는 이제 막 시가총액 일조를 넘었으며 과연 이제 그 이상을 갈 수 있을지, 이제 곧 고점이 나올 시기인지는 잘 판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주식 데스크 시청자분들은 고점이 아닌 눌림시 접근을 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욕심보다는 이제 언제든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다는 접근이 더 유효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실현이 나온다면 정책과 추경이 시작되는 시점에 관심을 가지며 추가 트레이딩을 해보면 좋을 듯합니다. 정치적 시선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